계약을 할 때 등기를 꼭 봐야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쵸?
등기에서 뭘 봐야 되는지 사실 몰라요. 딱 간단 명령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등기를 뗐을 때 그리고 같은 게 설정되어 있는지, 마지막으로 넘어가 있는지, 요 세 가지만 조심하시면은 월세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그그부입니다. 현재 저녁 시간대 오늘도 원룸 시세 파악을 위해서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보증금 삼천 기준으로 궁금하시다는 분이 계셔가지고 오늘 한번 알아보려고 나왔습니다. 보증금 오백과 천을 많이 봤었는데 삼천의 집들은 어떻게 돼 있을지 한번 바로 알아보러 가보겠습니다. 가보시죠.
구독, 구독!
구독 구독!
역시 과학수사대가 다녀간 거 아니지?
편하게 볼 수 있게끔 다 열어놓으신 것 같아요.
음,
여기 얼마나 보이세요? 월세 관리 포함해서.
오십오만 원.
똑똑하시네요.
<laughs>
경찰 원래 금액대를 알고 있었고.
저요? <laughs> 저 무슨 소리예요?
모르고 있어요?
몰랐죠?
진짜 오십오 찍으신 거예요?
네.
왜, 왜, 왜 여기가 오십오만 원을 생각한 거야?
그냥 오십오 같아.
아, 그러면 이 정도면 계약할 만한 집이라고 보시나요?
나쁘진 않죠. 왜냐면 이 정도 신축급까지 올라오기 힘드니까.
글쎄요.
역까지 거리는 얼마 정도 되는데요?
역까지의 거리를 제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장승배기역까지 도보로 팔 분, 신대방 삼거리역까지 도보 십 분, 지금 더블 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곳이라고 볼 수 있죠.
<laughs> 네, 준호는 이렇게 하다 볼 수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저희 병철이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서, 일단은 사실 집에 들어오면 제가 뭐부터 봐야 된다고 했죠, 항상?
창문이요!
창문을 먼저 열어보면은 귀신 나올 것 같은데?
어, 근데 여기 위가 뚫려 있어서 여기 향이 어디지?
남동향입니다. 아침에 해가 많이 뜰 거고, 그리고 남향이 섞여 있으니까 전반적으로 해가 조금씩 들어오긴 하겠죠.
네. 그쵸, 그쵸.
다만 밤이니까, 이제 밤에 집을 알아보면 단점이 채광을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낮에 오는 게 좋잖아.
그쵸. 그리고 밤에 오면은 실제로 집을 못 보는 경우도 많습니다. 세입자분들이 뭐야 밤에 오냐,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지금 오냐, 밥 먹어야 합니다 이러시는 분도 많고 해가지고 되도록이면
아니죠. 세입자분들은 보통 협조적이십니다. 말실수 하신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 예비 세입자분이시거든요.
사실 모든 세상이 다 그렇습니다.
네, 이어서 설명할게요.
아, 이거 해명해야 되는데 <laughs> 해명 안 하면 안 되는데 병철아, 이렇게 넘어가면 안 되는데 병철이가 잘 포장해줄 거라 믿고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어,
집의 구조를 한번 쫙 보면은 일체형으로 지금 책상과 옷장이 붙어 있어가지고 개인 책상이 있으신 분들은 사용하기가 힘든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이즈가 안 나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 정도면 한 천이백은 아닌 것 같고 한 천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어쨌든 뭔가 다른 활동을 하기엔 무리가 없는데 듀얼 모니터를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쵸.
진짜 생각보다 엄청 많은데 이런 데서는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냉장고는 일반적인 거 들어가는데 어? 삼 등급.
어, 삼 등급.
삼 등급 나쁘지 않고요. 사실 이 구조는 저희가 집을 보다 보면은 가장 기본적으로 볼 수 있는 오피스텔 좀 따라하는 구조? 한쪽 벽에다 이렇게 다 몰아져 있어가지고 주방도 일반적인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 구짜리 인덕션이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요리가 힘들다. 실질적으로 여기 공간이 좁잖아요.
그치, 그치.
저 같은 경우에는 별 생각이 없었는데 실제로 저희 이번에 계약자분 촬영을 했을 때 스팸을 어떻게 요리할 공간이 안 나온다고.
어, 음. 또 한 가지 얘기해 주셨던 게 신발장이 저 정도 돼야지.
제가 그건 좀 죄송하다고 말씀을 예, 연거푸 드렸었습니다.
아, 어, 그니까. 어, 어, 뭐 죄송하다 드리려고 한 게 아니고 이 정상적인 신발장은 이런 느낌이다.
네. 이렇게 돼야죠.
음.
신발이 두 개가 들어가야죠. 이거 하나씩 넣는 게 말이 됩니까?
그럼요, 그럼. 구독, 구독!
구독, 구독! 사실 그거예요. 단점이 있었으나 다른 장점들이 골고루 있었기 때문에 알고 있었어도 아마 계약하시지 않았을까.
그치, 그치. 어, 그거는 맞는 말인 것 같아.
네, 집이 좋았기 때문에 얼른 화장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gasps> 야, 좀 많이 작은데?
이거는 내가 샤워를 하면은 그 문고리랑 같이 샤워를 하는 느낌이야.
그니까.
이 정도면 작은 화장실입니다. 이건 천에 막 오십만 원대에서도 요것보단 큰 화장실이 많거든요. 환기창이 뭐 있으면 당연히 좋기는 하겠지만 내가 이거 과연 살 수 있을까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빠르게 나오시네요.
옛날에는 장점을 찾아보려는 노력을 했었는데 그럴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좋은 점이 있는 집을 찾으러 다니기 때문에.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저희 병철이가 신탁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반응이 좋으셨어요. 사회초년생분들이 이제 모를 만한 정보들을 병철이 알려줘가지고 엄청 좋아해 주셨는데 저도 그래서 오늘 하나 좋은 꿀팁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건 싫습니다.
<laughs> 싫으시다고요?
네, 제가 말하기에 저한테 먼저 말해주세요.
당신이 왜 <laughs>
아, 그쪽 그 댓글 달린 거 싫어요. 좋은 댓글이. 그대가 말씀하시면 제가 녹음 따로 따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미친 사람입니다.
<laughs>
꿀팁이 어떤 거냐, 계약을 할 때 등기를 꼭 봐야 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쵸?
근데 일반적으로 손님들은 등기에서 뭘 봐야 되는지 사실 몰라요. 딱 간단 명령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등기 상황에서 확인하는 것은 등기를 뗐을 때 가압류나 압류, 그리고 임차권 등기 명령 같은 게 설정되어 있는지, 마지막으로 신탁사에 넘어가 있는지, 병철이가 얘기했던 요 세 가지만 조심하시면은 월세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만약 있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예를 들어서 압류가 걸려있는 상태의 등기를 보고 저희가 계약을 하면은 압류보다 늦게 전입신고를 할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순위가 늦기 때문에 알고도 들어갔네? 너 보호 안 해줘. 최우선 변제를 적용을 못 받는 겁니다.
그러면 임차권 등기 명령이든 압류든 가압류든 앞에 뭔가 있다.
음.
근데 그 뒤에 내가 전입신고 확정일자 찍어도 최우선 변제가 안 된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집은 절대 들어가면 안 되는 겁니다. 저희가 등기를 떼는 이유가 월세에서는 그거를 확인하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아는 게 힘이다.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예, 남들 믿고 살다가 언제 뒤통수 맞을지 모릅니다. 이런 부분을 유념하셔가지고 등기 같은 것도 스스로 볼 줄 아는 힘을 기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집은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삼천에 오십오, 칠 호선 매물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 두 번째 집은 또 어떻게 되어 있을지 확인해 보러 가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무슨 컨셉이야 이건 또?
칠 호선 이대로 괜찮은가? 오늘 망한 것 같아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장승배기역까지 도보로 삼 분 걸리는 위치, 역간의 거리로 따지면 초역세권이라고 볼 수 있는데 집의 상태나 크기가 참담합니다.
초역세권 다 와.
여기는 얼마일 것 같으신가요?
육십만 원 맞나요?
때려 맞추지 말고 진짜 육십만 원 같아서 그러는 거야?
아니?
약간 흐름상 그럴 것 같지? 맞습니다.
<laughs>
지금 여기가 보증금 삼천에 월세 관리해서 육십만 원짜리 집인데 이 한 앵글에 지금 집이 다 들어오잖아.
그쵸, 다 들어옵니다.
삼천에 육십이 그러면 안 되거든요.
이것도 문제예요 지금.
뭐야, 신발장?
그렇죠.
이거 제가 천에 사십만 원대에서 보던 그림인데.
신발장이 여기 위에 있는데요?
와, 나 몰랐어.
잠깐만 주세요. 제가 잠깐 끊었잖아요.
네.
광각이 아닌 줄 알았는데 광각입니다.
아, 집이 작으니까 신발장을 위로 올리신 거잖아 지금.
역세권을 가려면 많은 것을 포기해야 됩니다.
좀 위험한데요?
안녕하세요. 하지 마세요.
오, 이런 건 자칫 잘못하면은 바로 헤드샷.
<laughs> 그쵸.
일단 집에 설명을 해드려야 되니까 보여드리면은 상태가 좋진 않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오, 장 크네.
장은 엄청 크네. 우와.
오, 장은 진짜 크다.
아, 시트지를 하셨구나.
어, 근데 잘 해놓으셨어요. 약간 근데 오염 자국이 있는데 이런 건 바꿔주시진 않을 겁니다.
절대 안 바꿔주시죠?
제가 장담합니다. 뭐 사실 장이 크니까 이거는 쓰기에 따라 가지고 잘 쓸 수 있을 것 같기는 해. 자, 우측에 보면은 책상이 좀 큰데 이게 뭐죠?
아,
왜 삼천에 육십만 원짜리 집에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지금?
연식이 오래돼서 그래요.
근데 연식이 오래됐으면 원래 사실 집이 싸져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근데 여기랑 너무 가까우니까.
아, 우리 병철이 말대로 진짜 여기랑 가까우면은 초역세권의 집이라 많은 걸 포기해야 됩니다.
지금 벽지는 화이트인데 여기 창틀 위에 보면은 진짜 엄청 누랍니다.
아, 그러네. 아, 요거를 지금 바꾸신 거잖아. 그러면은 바꾼 상태가 요 정도인 건데 여기 심지어 반반이야.
그치 그치. 덧방을 하셨구나. <laughs>
시세 파악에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찍는 영상이잖아요. 삼천에 육십에 이런 느낌이면은 사실 현관문 열고 살짝 보자마자 바로 나가야 되는 그런 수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랑 가까운데 이런 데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저희 손님도 마찬가지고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 다 마찬가지인 게 다 좋은 집을 보기 위해서 영상도 보고 하시는 거잖아요. 초역세권이라도 요거보다 좋은 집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 말에 책임지셔야 할 겁니다.
갑자기 분위기가 왜 이러죠?
<laughs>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집 같은 경우는 우리 어른들께서 어?
<laughs> 아. <laughs> 네, 네.
우리나라 일구실 때 근검절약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이게 딱 표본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위에 보니까 페인트네, 이것도.
그러니까 이게 다 근검절약인 거지.
아니, 근데 근검절약 하시는 건 좋은데 왜 월세를 많이 받으시냐고.
절약했으니까.
들어오는 세입자들도 좀 근검,
아니지, 근검절약이 그게 표본이 되는 거지.
나는 아끼고 다른 사람 많이 받고.
그래서 모으시는 거잖아, 돈을 차곡차곡.
아, 좋아요, 좋아요. 팬티야, 시트지야.
시트지잖아요.
이렇게 좀 그렇게 답답한 말투 쓰지 마세요.
아니, 아니, 페인트가 이런 문양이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아니, 뭔가 약간 좀 그런 비스무리 해가지고 혹시 그려 넣었을 수도 있잖아요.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아, 근검절약 하셔야 되니까?
그렇죠.
아.
그럼 뭐 냉장고 나쁩니다.
네.
이제 어두워서 잘 보이지는 않을 건데 그래요.
위에 뚫렸네, 또 여기도.
은하수가 좀 펼쳐질 것 같은 그런 그림인데.
어. 네.
자, 우리 대망의 화장실. 자, 주방 건너뛸게요. 뭐
준호가 주방을 건너뛰는 이유가 와, 다 녹슬어가지고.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기 보세요, 저기. 제가 말하고 싶지 않은 이유를 한번 보여주세요.
건전지요?
아니, 그 옆에 지금 다 터져 있잖아요, 지금.
아, 실리콘 해놓은 데가.
네, 지금 난리 났잖아요. 이거 화장실까지 건너뛰면 안 되겠죠?
아, 그럼요.
뭐 날로 드실라 그래요.
아, 어차피 좀 빠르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다 약간 센 몰았습니다.
와. 음.
전반적으로 화이트 톤이 아닌 약간 누런 베이지 톤.
그래도 밑동은 없네요.
그러니까 밑도 없는 게 중요한 건 이상 이 꼬라지에서.
아, 그쵸. 여기서 절대 중요하죠.
네?
어, 문 새 걸로 다 바꿔주셨네. 그래도 여기는 근검절약은 안 하셨네요.
어, 다른 걸 좀 바꿔주셔야 될 것 같은데. 첫 번째 집 삼천에 오십오에 이어 두 번째 삼천에 육십 집을 봤는데, 사실 이렇게 되면은 무조건 삼천에 오십오가 낫거든. 이 두 가지를 비교해보면은.
오, 그치, 그치.
그렇지? 삼천에 오십오짜리 집도 제가 봤을 때 뭐 계약을 할 수 있긴 하겠지만 그렇게 좋은 집이라고는 생각이 들지 않긴 했어요. 좀 더 좋은 집이 나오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삼천에 육십오짜리 집은 과연 이 현재 상황을 타개할 수 있을지 확인해보러 가보겠습니다.
가보시죠. 가보시죠.
가보시죠!
오! 오!
아니, 그죠. 지금 놀라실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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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장!
<laughs> 오! <laughs> 오!
오! 오, 예, 예, 좋아요.
제 리얼 반응입니다. 진짜 양창이 좋은 구조라는 거를 병철이도 알고 저도 알고 있기 때문에.
창이 작지가 않네.
어, 그러니까 커. 잘 나와 있어요.
음.
이 정도면. 사생활 보호창 되어 있는데
이렇게 다 뚫렸으니까 채광이 들어오려면 들어오겠는데요?
어, 이쪽 무조건 들어올 거고, 그러면은 여기가 뚫려 있으면은 여기도 마찬가지야.
어.
이런 식으로 스근하게, 네, 딱 뚫려 있습니다.
스근하게. 어. 어, 그러네, 그러네.
또 창문을 양쪽 다 열어놓으니까 굉장히 바람이 많이 들어와요.
추우니까 닫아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진짜 원룸에서 이 양창 구조는 원룸계로 또 양끝 호실만 이렇게 양창으로 뽑을 수 있는 건데,
그치, 그치. 선택받은 자들만 들어올 수 있다.
그렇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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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룸에서는 좋은 구조라고 보면 됩니다.
어, 근데 크기가 나쁘지 않은데, 진짜?
여기가 금액이 오늘 아니요?
칠십, 육십오다.
맞습니다.
어? 그러면 육십오면은 전 여기로 하겠습니다.
당연히 금액이 또 나와야 돼요. 첫집 삼천에 오십오, 둘째, 둘째 집 그냥 빼십시오. 오늘, <laughs> 오늘 얘기해서.
또 일부러 그렇게 찾은 거예요?
이상하리만큼 그렇게 되는데, 아마 근데 금액대를 순서대로 보여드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삼천육십오고 위치는 어딘가요?
얘가 위치가 신대방.
아, 그 외우지 않을 거예요? <laughs> 뭐 계속 위치 물어볼 때마다 이렇게 찾아오실 거냐고요.
근데 전에 영상을 보시면 저희 금붕 제가 몇 번을 말해줘도 계속 또 보고 또 보고 이러거든요. 저는 그래도 한 번 보면은 이제 아는데,
근데 그렇게 약 자꾸 욕을 하실 겁니까?
저희 금붕어 아이, 금붕어의,
아, 저는 상관없는데 우리 진짜 소중한 시청자분들의 귀를 왜 오염을 시키시는 거예요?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신대방 삼거리 역까지 도보 오 분.
오.
우리 두 번째 집이 삼 분 정도 걸렸잖아.
음.
이 분 그렇게 크지 않잖아요, 차이가.
그리고 또 하나 말하고 싶은 게 장승배기보다는 신대방 삼거리가 훨씬 낫다.
아, 그쵸. 실질적으로 이게 좀 장승배기에 대한 단점이 될 수 있는데, 장승배기 쪽에서 자취를 하시다가 그 동네 분위기나 인프라가 잘 안 잡히는 게 싫어가지고 빠져나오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중도 퇴실률이 입니다.
좀 높죠. 높은 편이고, 그리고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장승배기 쪽이 조금 더 저렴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희 두 번째 집은 장승배기 쪽에서 굉장히 가까워하는데도 불구하고 금액 대비 집이 좀 너무 안 좋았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들어가자마자 보고 습 문 닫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문을 더 활짝 열고 싶어져요. 들어오니까.
아, 여기 진짜 아침이었으면은 채영아 진짜 잘 들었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아, 내가 또 피아노 한번 쳐드렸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아, 저 엘베 보고 큰일 났다 오늘. 오늘도 망했구나 했는데 딱 들어오니까 블라인드가 엄청나게 큽니다 지금.
아, 와, 근데 병철아, 심지어 내가 지금 보니까 반반이야.
뭐가?
블라인드가 반반이야.
아, 오,
반만 내리고 반만 올리게끔. 내가 채광이 너무 세다, 한쪽만 열어놓고 싶다라고 하면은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거.
오. 어. 그럼 막 빗살 있잖아, 이렇게 딱, 딱 이렇게 되는 거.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걸 좀 바꿔주면 안 되나요? 네.
네. 모르겠어요. 왜 병철이가 졌다 소리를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 무슨 의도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창 그만 얘기하고 이제 집 좀 설명해 주시죠.
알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장 보면은 오, 굉장히 앤티크하다.
집이 좋으니까 무슨 이제 손잡이까지.
되게 깨끗하잖아. 굉장히 깔끔하고 이게 나눠져 있기는 한데 약간 그 사분의 삼과 사분의 일 그 어느 지점이죠?
음. 어, 그렇죠. 저거 떼버리고 압축봉 다시죠.
아, 여기 떼버리고요.
그렇죠.
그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일단 장점이 밑에 이렇게 서랍장이 있기 때문에 또 내 옷을 수납할 공간이 확보가 된다. 이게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우리 병철이가 여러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건데 이렇게 유리가 설치되어 있으면은 분해할 때 굉장히 조심스럽게 하셔야 됩니다.
진짜 깨지면 원상복구가 아니고 우리 소중한 시청자분께서 다치시니까.
마, 아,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게 진짜 우리 구독자분들의 몸은 소중하잖아요.
그럼.
네. 오른쪽 공간도 지금 이제 약간 책장 활용하기에 충분히 좋을 것 같아요. 냉장고도 어휴, 전반적으로 상태가 다 깔끔하네.
어, 근데 전자레인지 역시 본인의 자리를 잘 찾아갔네요.
여기 선반 돼 있어서 하면 더 좋았겠지만 이렇게 놔두고 써도 괜찮잖아요.
근데 그 괜찮은 것도 집이 좋으니까 괜찮은 거야.
그치.
어.
어, 진짜 딱 그거야. 이게 큰 요소는 아니니까 집이 안 좋은데 여기 놔둬 있다?
그치, 그치.
아, 자리도 없네.
어, 그니까. 어.
요건데 아, 이 정도 봐줄 수 있다.
어, 요 정도면 애교죠.
아, 냉장고 사이즈도 크고, 그리고 제가 신발을 신고 뭐 자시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공간이 좁긴 한데 그래도 신발 안 신는 게 훨씬 낫다.
음. 그치. 인덕션 두 구짜리.
거의 새 것 같아요.
어, 이거 사용 흔적이 거의 없어요.
음, 왜냐면 이제 자취하시는 분들은 또 요리해 먹기가 쉽지 않으니까.
그렇지.
그래도 해 드셔야 됩니다.
건강도 그렇고 월세나 이런 것들은 다 날아가는 돈인데 저희가 세이브를 해야 되잖아요. 배달을 많이 시켜 먹으면은 그만큼 돈이 엄청 많이 깨진대요.
맞아요, 맞아요.
요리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돼 있으니까 이런 거 찾으면 좋을 것 같고,
오, 신발장도 굉장히 크네. 장을 보고 있는데 난 신발장부터 눈이 가네. 너무 커서.
네, 자연스럽게 신발장부터 보여드릴 건데 지금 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칸.
어. 음.
신발 여덟 개는 내가 마음껏 적재할 수 있다.
아니죠, 아니죠. 그쪽은 한 여섯 개 정도까지만. 위, 위, 위에는 잘 안 다칠 거니까.
그래요? 아, 제가 집이 좋으니까 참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진짜 준우 너가 말하는 대로 엄청 깨끗하네.
코. 응. 어, 진짜 깨끗해.
어, 요런 데도 먼지 하나 없어.
먼지가 조금 있기는 한데.
아, <laughs> 그쵸. 아니, 말이 그렇다는 거죠.
애교. 이게 약,
오, 밑둥이 없어요.
아, 전 그거 보았던 게 아니긴 했었는데, 어, 근데 밑둥도 없네.
어, 어.
그것보다 저희가 외출하기 전에 전신 거울 형태로 이렇게 나가기 전에 이렇게 할 수 있다.
아, 음. 어, 요거는, 이거는 진짜 큰 장점인 것 같네.
어, 이걸 노리시고 이렇게 배려를 해주신 것 같아.
어, 이것도 또 다 돈이죠.
그쵸, 다 돈이죠. 뭐든지 하려고 보면 다 돈이기 때문에.
봐봐. 근데 만약에 아까 우리 두 번째 집에 문이 바뀌었잖아? 새로 달아줬잖아.
아, 그치, 그치.
만약에 여기도 문을 바꾼다고 하면은 또 돈이 많이 들어가는 문이란 말이야.
그쵸. 이제 일반적으로는 그러면 안 바꿔주시려고 하시겠죠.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여기 상태를 보면 집주인분의 성향을 어느 정도 알 수 있는데 바꿔주실 법도 할 것 같습니다.
음.
너무 전반적으로 상태가 좋고
근데 진짜 창문도 있고 밑동도 없고.
거울, 거울, 거울 지금 다 거울이고 평소에 말한 대로 밑둥도 없고.
이거 왜 계약이 안 됐지?
어제 나왔습니다.
아, 어제 또 증명이 됐네요.
네. 그쵸.
근데 진짜 어제 나온 거 맞아요?
어, 맞을 겁니다.
아, 맞을걸.
네. 상태가 너무 좋고 크기는 뭐 그냥 일반적인 화장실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까요?
아, 첫 번째 집에 비교하면 진짜 말도 안 되지.
왜 저한테 화를 내고 그러세요? 제가 지은 것도 아닌데.
아니, 너무, 너무 작았어, 그거는.
저는 아, 이 상황
오, 젠다이까, 아, 있어요. 집 너무 좋으니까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어, 뭐 어떤 거 말씀하시려고 했어요?
젠다이요, 젠다이.
아, 젠다이 선반?
음,
아, 이러고 있으면 너무 좋죠.
그렇죠.
네.
콘센트 뚜껑도 똑바로 달아주셨네요.
뭐 사실 기본적인 건데.
<laughs> 아, 저 거꾸로 달아놨잖아, 저번에.
네. 그치, 그치. 좀 이해 못할 상황들이 많은데 집들을 볼 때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었고 손님들한테도 말씀드리는 건데 뭔가 특장점이 있는 집보다는 모난 부분이 없는 정육각형의 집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여기가 위치도 좋고 창문 구조도 좋고 그리고 방의 크기나 나머지 컨디션도 좋고 이런 집이 약간 정육각형의 집이지 않을까. 계약을 하려면은 이런 집을 찾는 거를 목표로 하고 발견했을 때 머뭇거리지 않고 바로 아까 첫 번째 영상에서 얘기했던 등기상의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집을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첫 번째 집 삼천오십오부터 여기 마지막 집 삼천육십오까지 총 세 가지 타입의 집을 봤는데 집을 보시다 보면 정말 각양각색의 집들을 보실 겁니다. 그래서 시세 파악이 중요한 건데 이번 영상을 기준으로 삼아가지고 집을 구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좋은 시세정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
안녕!